상금 백만 원 드립니다.
뭐? 백만 원, 백만 원!
어, 감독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서 파는 거 사온 거야. 이거 홍대나 이런 데 함박스테이크점에서 팔아서 이거 사온 거네, 그죠?
그치? I like chicken.
치치.
뜨뜨뜨 everybody like chicken.
<laughs> Everybody, 오케이, 치킨.
오케이. 어, everybody like. 어, 모두가 좋아한다 치킨을.
Everybody like, 오케이, 모두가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이렇게 쉬운 문제를 우리한테 줬을까? 줬겠지.
우리 감독님이 그렇게 머리가 좋은 쪽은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연이.
초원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네 가지 음식을 먹고 그럼 이 음식이 뭔지 맞추면 상금 백만 원 드립니다.
음. 뭐? 백만 원, 백만 원!
어, 감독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백 점의 사나이 막 이런 거 있는데 나 그딴 거 필요 없어. 백만 원만 가져갈 거예요. 나는 문제 다 맞출 겁니다.
아, 저는 그 장금이 뺨치는 이 미식가, 미식가이기 때문에 제가 다 맞출 수 있어요. 백만 원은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오!
음, 야, 이거 이거 뭐예요?
오! 이거 그냥 함박스테이크 같은데?
먹어봐 빨리. 어때? 아, 내 차례? My turn?
음, 음.
오케이.
음. 그냥 함박스테이크야, 이거.
이거 그거네. 어디서 파는 거 사온 거야. 이거 홍대나 이런 데 함박스테이크점에서 팔아서 이거 사온 거네, 그죠?
그치? 근데 이건 난 딱 봐도 그냥 돼지고기 쓴 것 같아요.
돼지고기.
응, 응. 맛이 그냥 시중에서 파는 정말 맛있는 함박스테이크 맛이에요.
음.
어때요?
그리고 지금 이쪽을 눌렀을 때 약간의 그 뭐라 하지, 기름진 게 나오고 있거든?
음.
이게 내가 봤을 땐 딱 그거야. 돼지고기 기름. 우리 고소하잖아, 이거 먹었을 때.
아, 그래.
여기에 기름 코팅이 되어 있어.
응. 응.
이거부터가 내 생각에는 이미 잡혀있는 것들이 있어.
응. 응.
그냥 돼지고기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섞여 있다.
응. 응. 어, 이거는 약간 가볍고 라이트한 느낌이라서 제 생각에는 돼지고기긴 한데 건강한 돼지고기. <laughs> 좀 약간 좋은 돼지고기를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음.
오, 또 나왔어요.
음. 또 나왔어.
음, 근데 똑같아.
음, 뭔가 별 다른 게 없어 보이지 않나?
근데 다른 거 하나 있어요.
뭐
제가 대장금으로서 한마디 하겠어요.
대장금이야 이제. 아까 대장금 뺨을 때려놓고 오케이, 지금은 대장금.
<laughs> 이거 소스!
오케이. 대... 소스.
소스가 있어요.
아, 따로 분리됐다고?
음. 어? 어, 안에 뭐가 있어.
어, 안에 뭐가 있네.
뭐지 이게?
어, 내가 볼 땐 이거 치즈 같거든 지금?
치즈? 어, 나 치즈 엄-, 나 치즈 엄청 좋아하는데 먹어봅시다.
이 색깔이 치즈야. 그래. 오케이, 나는 숟가락을 떠서.
응. 응. 어.
음.
전 그냥 다 먹어볼래요.
음.
뭐예요? 뭐야?
야, 이거 뭐야?
뭐예요?
맛있다 느낌.
맛있어요?
이게 나 이거 뭔지 알았어.
음!
난 이거 뭔지 알았어. 어, 뭐, 마, 먹어봐. 어, 무슨 맛이야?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고구마 아니에요?
음, 고구마 아니지. 이거는 정확하게 내가 아는데 감자, 옥수수 맛도 나는 옥수수 감자 샐러드야.
음. 아, 그렇네.
어.
먹어보니까 옥수수 맛도 나고 씹히네. 옥수수 알이 여기 있네.
음, 음. 먹어보겠습니다.
네, 에이에스엠알. 맛있어요?
음.
음! 음! 소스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나는 이거 또 감 왔어.
음.
이거 돼지고기야.
고기의 그 깊은 맛과 옥수수 그 감자 샐러드 맛이 딱 어울려져.
음. 음.
그리고 소스까지 넣어서 이 상큼함과 막 야채랑 그 어울림이 이것도 좋은 고기네.
I like chicken.
치킨.
Everybody like chicken.
<laughs> Everybody, 오케이, 치킨.
오케이. 어, everybody like. 어, 모두가 좋아한다 치킨을.
Everybody like, 오케이, 모두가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거 딱 봐도 닭고기 같지 않아요?
음.
솔직히 치킨 너겟이면 닭고기지.
예, 우선 쓰는 게
봐봐, 여기 결이 있잖아.
그래.
닭고기에 결이 있어.
이건 결이 결이 닭고기 결이야.
음. 음. 닭고기야.
빼박이야.
어, 빼박이야 이거는.
빼박. 아, 어, 어, 너 이거 소스 없어요, 저희?
야, 어, 근데 소스 없이 먹어도 맛있다.
오케이.
어, 내가 좋아하는 머스타드.
소스.
음, 이거는 그냥 순살 치킨 너겟이야.
씹는데 겉에가 바삭거려요.
음, 음, 이게 맛있다, 여보.
그게 중요한 거야. 음.
이 노란색 조금 제가 이제 장금이로서 미식가로서 볼 수 있는 게 이게 기름이 별로 없어요.
음. 음.
음.
음. 기름이 없긴 하네.
치킨 너겟 기름이 쪽쪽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건 기름이 없어. 이건 완전 안에 깔끔해.
야, 이건 닭이야.
음.
예, 소스 감독님 이거 저 소스 더 없어요? 이거 이걸로 조금 모자란데? 우리가 더 찍어 먹어야 돼.
<laughs> 그만 좀 먹어요.
음, 오케이.
<laughs> 얼마나 맛있으면 이렇게 많이 먹어? 음.
소스가 그냥 소스가 아니었네.
음.
새콤달콤 어니언 머스타드.
음.
오케이? 이거 정말 중요한 거야. 새콤달콤 어니언 머스타드. 그냥 머스타드가 아니야. 어니언. 이게 너겟이 겉에가 그냥 기름진 거보다 이 바삭한 게 살아있는 게 진짜 중요해. 맛있거든.
피디님, 전 정했어요. 무슨 고기인지 알 것 같아요.
음, 나도 뭔지 알 것 같아.
음. 오, 대망의 마지막.
돈가스. 음, 돈가스.
딱 봐도 돈까스네요.
그치, 그냥 돈가스야.
예. 예.
내면 결이 보일 거야.
어, 그렇네.
그치, 결.
<gasps>
나 결 보려고 했어 방금.
이거는 아까보다 더 결이 좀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음.
이건 진짜 돈까스.
이, 난 이거 왜 잘려있나 했는데 결을 보라고 잘라둔 거야 이거는.
응. 그런 거네.
어.
아니, 근데 이렇게 쉬운 문제를 우리한테 줬을까? 줬겠지.
우리 감독님이 그렇게 머리가 좋은 쪽은 아니야.
오, 바삭하는 거 소리 들렸어.
내가 아까도 느꼈는데 이게 바삭거리는 사운드랑 식감이 좋은 이유가 그거네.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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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피?
음, 겉에 묻어있는 게 옥수수야.
음. 왜요?
내가 봤을 때. 왜냐하면 그 옥수수의 향이 난다 해야 되나?
어! 음, 그렇네.
그치 그치.
이거, 이것도 홍땡에서 파는 그 돈까스랑 맛 비슷해.
어어어 그치.
시연이의 한 입만. 오, 실패. 맛있죠?
음.
나는 이거 또 감이 왔어. 아, 이제 어떻게 백만 원 어떻게 제작진분들.
음, 음. 우리가 방금 얘 뭐, 뭐라고 불렀지?
돈까스.
그치?
응.
돈가스.
응.
돈가스.
응. 유.
돈가스!
돈.
돈! 돼지 돈!
어떤 답을 적으셨는지
응.
음.
정답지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여기.
나 여기야, 여기.
첫 번째 요리는 제로미트 베지 함박 오리지널입니다. 대두 추출 단백질을 다져서 만든 식물성 함박 스테이크입니다.
어? 진짜?
소스까지 식물성 원료로 만들어낸 이제 함박 스테이크 컨셉의 비건 푸드입니다.
와, 진짜 건강하겠다.
그럼 두 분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
네, 일단 두 분 다 네, 오답입니다.
어.
어떡해?
어, 아니야, 괜찮아. 칠십오만 원 남았어, 아직. 어, 칠십오만 원 남았지, 우리?
칠십오 원, 칠십오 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당황할 필요 없어, 우리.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우리 진짜 안 맞는다. 아, 뭐야?
네, 두 번째 요리의 정체는
어떡해?
베이지야, 또.
제로미트 베지 함박 mashed potato입니다.
어, 어떡하지?
이게 오리지널과 다르게 이제 함박 스테이크 안에 아까 드셨던 이제 옥수수가 콕콕 박힌 식물성 감자 샐러드가 들어있어서 좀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는
그거 봐, 그거 맞췄잖아, 내가.
억지 부리지 마세요.
오케이.
두 분 적으신 거 확인해 볼까요?
아휴, 망했다.
두 번째 문제도 두 분 다 오답이십니다.
진짜 잘 부린다. 아, 어떡해. 오십만 원 남았어.
우와, 마, 말이 안 된다, 이것도.
오십만 원 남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발.
아, 눈 아파.
어, 너, 아, 또 배지 써있어.
이것도 베이지 써 있어. 치킨이 아니었어, 아까?
아니!
네, 세 번째 제로미트 베지 너겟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밀 추출 단백질에 크런치 옥수수 칩이 겉에 감싸져 있어서 더욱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나는 너겟입니다.
돼지.
새콤달콤한 식물성 소스가 함께 들어있어서 맛을 한층 높인 제품입니다.
아까 우리가 잘랐을 때 결.
아, 맞아, 그거.
그 결은 뭐야?
밀에서 추출한 단백질로 이제 저희가 결을 조금 살려서 제작한 제품이라서
와.
야야.
그게 조금 더 살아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와, 이거 근데 콜레스테롤이 영이야.
이건 전혀 눈치 못 채겠다.
대박.
지방도, 야.
그러니까.
정답 확인해 볼게요.
난 틀렸어. 나는 이제 망했어.
메이플 닭고기 적어주셨고, 아, 예. 국내산 치킨, 네. 두 분 다 오답입니다.
자, 여러분들 국내산을 사랑합시다.
음.
하나, 둘, 셋.
둘, 셋.
아, 망했어.
이거 아예 감독님 작정을 했네. 어? 작정을 하고 이런 것만 가져왔네.
그러니까.
네, 네 번째 요리는 제로미트 베지 가스입니다. 밀 추출 단백질에 크런치 옥수수 칩이 겉에 감싸져 있어서 더 바삭한 어, 맛의 가스이고요.
아,
이제 같이 드셨던 그 돈가스 소스도 마찬가지로 식물성 소스로 만든 새콤달콤한 소스입니다.
와, 소름이다.
소스까지.
제품입니다.
대박 인정.
어, 인정.
이거는 솔직히, 어, 진짜.
이, 이거 얘는 어.
아, 아쉽다.
네, 그럼 저희 마지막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에라이, 백만 원?
결과적으로 네, 두 분 다 네 가지 전부 다 맞히시지 못하셨기 때문에 백만 원은 다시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
이 오늘 드신 이 제로미트 제품들 혹시 추천해 주시, 해주고 싶으신 분
응.
아, 아, 저는 저희 엄마가 요즘에 좀 건강을 많이 챙기세요.
음.
그래가지고 건강식에 딱 좋은 것 같아서 엄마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한번 이 영상 한번 진행해 보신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아, 저는 일단 백만 원 주신다 해가지고 조금 많이 설레 있었는데 제가 틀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좋은 음식을 알게 돼서 너무 좋고.
어, 오늘 촬영은 맛있었어. 약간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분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백만 원은 아쉽지만 이제 저희가 제로미트 제품들은 선물하실 수 있게 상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그 백만 원보다 더 좋아!
대박.
오!
대박.
오늘 촬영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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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